자, 또 질문하실 분. 우리 질문 하나 하시죠? 네, 다 하나. 네. 아, 생각. 지금 나온 질문은 생각을 해봐야 하는 질문이에요. 네. 어떤 질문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질문들. 네. 네, 네. 네.
저는 이제 기독교를 이렇게 다녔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스님 강의를 유튜브에서 보고 너무 많이 공감이 되고 와닿아서 제가 여기 이제 덕분스쿨에 가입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성담스님 수련회까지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정말 이렇게 된 것 같고요. 다만 의문스러운 게 뭐냐면 정말 진리는 하나라는 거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는데 그 우리 서울에게서 기독교에서는 이제 그 요한계시록이나 이런 데서 보면 이 지구는 멸망하게 돼 있다, 불사름나게 돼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여기 와서 듣기로는 지상낙원이 여긴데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런 부분이 참 많이 이렇게 아주 이질감을 좀 많이 느끼고 해서 좀 혼란스럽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자, 여러분들이 요렇게 먼저 공부 한번 해보세요. 시작이 있으면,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끝이 있다. 예. 요게 딱 맞는 말이에요. 그러면 시작이 없으면, 끝도 없다. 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시면 혼란이 안 생겨요. 자, 이 지구라든지 우주라든지 제일 내 몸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시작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시작이 있었잖아요. 그럼 끝이 있어요. 그런데 자, 시작이 없고 끝도 없는 요게 광명의 빛이에요. 광명의 빛. 요걸 종교에서 하느님이라 그러고, 하느님. 요건 뭐 이름을 여러 가지 불러도 돼요. 요거는 이게 뭐 에너지라 해도 되고, 뭐 기운이라 그래도 되고, 이런 것이 하나 있다는 거지. 예. 이걸 종교에서 말하고, 이게 우주가 생기기 전에도 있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우주가 생기기 전부터 있었어요. 우주가 없어져도 없어지지 않아요. 이거는 변하지 않아요. 이렇게. 요게 하나가 따로 있으니까 항상 두 가지를 다 알아야 돼. 요거는 뭐 종말이 있다 이런 거는 다 시작이 있은 거는 끝이 있다 말은 딱 맞는 말이고, 요거는 내 몸뚱이에 해당되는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 몸뚱이를 움직이게끔 하는 이 광명의 빛은 시작이 없고 끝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를 뭐라면 하느님 아버지를 만난 사람은, 하느님 아버지를 만난 사람은 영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영생할 수밖에 없어. 왜냐, 여기는 시작도 끝도 없는 자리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구원받았다 그런 거예요. 아, 내 안에 광명의 빛이 있구나 하면 구원받았다. 왜? 자기는 이제 안 죽잖아. 영생, 영원히 산다. 그래서 아버지를 만나면 영원히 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못 가면 여기 내 몸뚱이가 전부 다인 줄 알고 죽을까봐에 가 있어. 죽을까봐, 죽을까봐, 죽을까봐. 예. 저도 이런 걸 철저히 해본 거거든요. 죽을까봐를 잘 그렇게 뭐 안내한다고 하고 있는 집단들이 이제 종말론을 이야기하는 거고, 뭐 무슨 큰 일이 일어난다고. 예언서를 다 봐도 변화가 일어난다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고, 성경은 만약 요한계시록을 보시라고. 요한계시록 보면 성경에도 이런 변화를 이야기해놨어요. 그러니까 늘 이게 내 몸뚱이는 변하는, 이게 지구든 우주든 다 변하는 거예요. 변하는 게 분명히 있어요. 이걸 아시라고요. 근데 변하지 않는 걸 제가 알아버리고 나면 이제 이런 게 자기는 신경을 안 쓰게 돼요. 이걸 뭐라 하냐면 피난처. 자기 안 죽는 거 알았지? 그럼 이제 피난처. 그래서 도선국사가 여기가 피난처라고 일러준 게, 여기 가면 그걸 깨닫게 해준다 소리야. 네가 안 죽는 거를. 그래 도선국사가 여기가 십성지 중에 한 곳이고 여기로 가면 살 길이 열린다. 여기가 피난처라고 한 이유가 이걸 깨닫게 해준다는 거야. 왜? 니는 안 죽는 거라는 걸 알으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해결책이 딱 끝나고 몸뚱이는 생긴 거라서 사라지게 돼 있다는 거죠.